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고등수학 상 일신노트, 네, 오늘 삼 단원 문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 푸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포맷은 어떠신지요? 네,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확실히 좀 필기를 미리 해놓고 나서 설명에 집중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되게 저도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한번 문제 열심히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식이 나와 있고요. 어, 이 그래프가 y는 이엑스 플러스 k랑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점 P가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꼭지점이다 라고 했을 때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우선은 두 함수가 등장한다라는 걸 꼭 눈여겨봅니다. 하나는 이차 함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직선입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이 교점이 두 개가 있대요. 점 P랑 점 Q. 자, 그래서 이차 함수를 하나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의 좌표를 찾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내가 요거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 꼭지점 찾아보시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니까 그거 반띵하시면 마이너스 이겠고, 마이너스 일 때 함수값 구해보시면 그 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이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인 건데 지금 점 P가 이 꼭지점을 지난다라고 했고, 점 P가 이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직선도 이렇게 꼭지점을 지난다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두 점이 각각 P랑 Q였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나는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P의 좌표, Q의 좌표를 좀 일단 알고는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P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일단 두시고서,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합니다. 그쵸? 직선이 요 P를 지나죠. 그러면 이 P를 갖다가 직선에다가 뭐 해도 상관없어요? 네, 대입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주시게 되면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됩니다. 따라서 k의 값은 삼이 된다라는 걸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 했으니까 이제 k에다가 삼 집어넣어서 어, 둘이 교점 찾으면 되는 거니까 연립만 합시다. 자, 연립해 주시게 되면요, x제곱 위에서 그냥 아래 뺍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영이 되겠다. 인수분해 하시면 x, x 플러스 이는 영. 그러니까 x의 값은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영이 될 겁니다. 자, 괜찮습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피큐의 직선을 내가 다시 그린다 치고 P 여기다 Q. 자, 그래 놓고서 지금 P랑 Q가 X좌표가 서로 얼마만큼 차이 나냐면요, 지금 이만큼 차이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P, Q는 영, P는 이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자, 이렇게 두시면, 자, 기울기가 지금 얼마짜리인 직선이냐면요, 기울기가 이짜리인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사만큼, 두 배만큼 올라가게 되겠죠. 두 배처럼 안 보이셔도 두 배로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셔서 피큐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만 하시면 될 테니까, 자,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하셔서요. 루트 이십, 즉 이 루트 오가 나오게 되겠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굳이 P의 Q의 좌표까지 너무 착하게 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차이만 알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라고 하시고서 다음 십이 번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자, 다음에 십이 번입니다. 어, 내분점, 외분점에 대한 얘기인데요. 내분점, 외분점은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공식을 안 외우셔서 틀립니다, 보통. 네, 그러니까 여기는 꼭 공식 잘 외워주시고, 어, 선생님 이거 고삼 때 나오나요? 하면은 네, 나와요. 어, 빠르게는 작년 수능에 나왔었는데 내분점, 외분점만 찾으면 됐던 건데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 요거는 공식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오에이를 갖다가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A, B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X좌표, Y좌표를 각각 따로 찾을 건데, 자, A좌표부터 찾아보면 저는 제가 외우는 순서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외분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입니다. 이 대 일로 오에이를 외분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따라옵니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자, 분모에다가도 씁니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네, 이렇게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을 세팅을 해놓습니다. 자, 분자에다가는 근데 좀 거리를 떨어뜨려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누구를 외분하는 거냐면 지금 오에이를 외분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무슨 손잡이신가요? 오른손잡이시죠? 자, 왼손잡이도 있겠지만, 자, 그냥 답정너입니다. 오른손부터 시작합니다. 자, 난 지금 오에이를 이 대 일로 외분할 거야. 니깐, 자, 오부터 먼저 오의 x좌표를 여기다 씁니다. 오. 그리고 a의 좌표를 왼쪽에 씁니다. 그래서 오와 a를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이렇게 여기 오른쪽에다가 먼저 좀 이렇게 쓰고 그 다음 왼쪽에 쓰세요. 자, 그러면 이게 외분점의 x좌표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일분의 육이 되므로 그냥 육이 될 겁니다. 자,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외분점의 y좌표도, 자, 외분점의 y좌표도 또 y좌표들 세팅해 옵니다. 영이랑 일입니다. 자, 또 갑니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자, 분자에다가도 이랑 일 그리고 서로 뺍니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자, 근데 누구랑 누구를 외분하는 거냐면, 네, 오와 a를, 오와 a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외분한다. 그래서 오른쪽 먼저 꼭 써주세요. 이 대 일, 이 대 일 세팅 해놓으시고. 자, 그러면 요거 마저 계산하시면요. 얘는 일분의 이가 되면서 값이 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A값, B값 다 알았는데 A, B를 곱해달라고 했으니까 정답 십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식 좀 잘 외워두세요. 다음 십삼 번 가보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이번엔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A, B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A의 좌표부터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내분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 대 일로 내분한다. 플러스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해둡니다. 자, 그리고 왼쪽 먼저 쓰라고 오른쪽 먼저 쓰라고? 네, 오른쪽 먼저 쓰라고. 자, 그러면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A를 갖다가 먼저 오른쪽에다 씁니다. 자, A의 X좌표 여기, 그 다음 B의 X좌표 오.
자, 이렇게 갖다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뒤에 거 계산하시면요, 얘는 삼분의 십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되겠죠. 다음에 B의 좌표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이렇게 세팅해 두신 다음에 저는 또 A, B를 A의 X좌표 영, 그리고 B의 X좌표, 아, Y좌표 삼, Y좌표 갖다 써야 되죠. 어, Y좌표들을 다 갖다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이거 마저 계산해 주시면 삼분의 육 나오면서 이가 되겠다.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사가 나온다. 정답 사 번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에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의 좌표는 십, 영이 나왔다. 어, 그러면 그냥 가면 되죠. X좌표 저 외분점 십은 어떻게 나오게 된 거야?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이렇게 세팅해 놓고요. 누구랑 누구를? 네, A랑 B를이죠. 그러면 A의 X좌표 갖다 쓰시고요. 그리고 B의 X좌표를 갖다 씁니다. 그리고 서로 뺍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되니까 계산만 마저 해주시게 되면 얘는 일분의 이에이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자, 근데 그게 값이 십이 나왔다고 했으니까 A의 값은 사일 수밖에 없었겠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외분점의 영, 외분점의 좌표 영은 어떻게 나오게 된 거야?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이 대 일로 외분한다. 세팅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A의 X, Y좌표랑 B의 Y좌표 각각 오른쪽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 나면은 이게 이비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비가 영인 거니까 결국 B의 값은 영이었다라는 겁니다. A랑 B랑 더해주시게 되면요, 그 값은 사가 나오게 된다는 거. 네, 정답 사 번입니다. 자, 이제 외분점, 내분점은 어느 정도 훈련이 됐을 거기 때문에 얼른 얼른 풀이로 갈게요. 다음에 십 번, 십오 번 갑니다. 자, 십오 번 A, B의 이 대 일 외분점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Y좌표만 생각하면 되니까 Y좌표 A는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 해놓으시고요. A의 X좌표, 아, Y좌표 영, 그리고 B의 Y좌표 칠 이렇게 갖다 쓰셔가지고요. 어, 얘는 값이 십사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십사입니다. 끝. 다음에 십육 번 가보겠습니다. 아, 십육 번 이번엔 조금 특이한 조건 하나가 있는데, 특이하진 않은데 이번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나온 게 A, B를 갖다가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Y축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즉 X좌표가 영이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그 내분점, 내분점 X좌표가 영이다. 그러면 내분점 찾읍시다. 내분점은 삼 대 일로 내분한다. 삼 대 일로 내분한다. 자, 근데 누구랑 누구를 내분해? A와 B를. 자, 그러면 A의 X좌표 갖다 써. B의 X좌표 갖다 써. 자, 그리고 계산해줘. 그러면 얘는 사분의 육 플러스 A가 나와. 근데 그 값이 영이 돼야 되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육이어야 되겠죠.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육인 거 알았는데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기 때문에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X좌표끼리 서로 뺍니다. 육과 이 빼니까는, 아, 마이너스 육과 이 빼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면서 마이너스 팔의 제곱, 그냥 팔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사의 제곱 해주시면은 얘가 루트 팔십이 나오면서요, 사 루트 오로 계산이 마무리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에 십칠 번 가겠습니다. 십칠 번 지금 에이비를 일 대이로 내분하는 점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 뭐 x좌표랑 y좌표랑 부호가 반대겠네요. 그러면 우선은 내분점의 x좌표부터 찾아볼게요. 내분점의 x좌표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대 이로 내분한다. 근데 누구랑 누구를? A와 B를. A의 x좌표 먼저 갖다 쓰고요. 그 다음에 B의 x좌표 갖다 쓰고. 그럼 얘는 삼분의 육이 나오니까 이입니다. 아, 그러면 그 내분점의 y좌표는 x좌표가 이였으면 y좌표는 마이너스 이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도 내분점 찾는 공식으로 찾아보시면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 해놓으시고 A의 y좌표, B의 y좌표. 그럼 얘는 삼분의 이에이가 되겠고요. 자, 얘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 결국 양변에 삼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육은 이에이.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에 십팔 번 가보겠습니다. 아, 십팔 번에 지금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 그리고 직선이 있는데요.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아, 피큐를 일 대일로 내분하는 이도 내분하는 점의 x좌표가 일이 나오더라. 그랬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우선은 나는 이차 함수가 있고 여기 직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직선의 그 내분점의 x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피큐의 우선은 x좌표들을 일단 표시를 합니다. 그 알파와 베타를. 자, 근데 그 알파와 베타는 다 뭡니까? 바로 여기 있는 이 이차 함수와 일차 함수를 연립한 방정식의 실근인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우선은 난 요 알파랑 베타의 내분점이 일이다라는 걸 좀 이용할게요. 자, 일 대 이로 내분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공식에 의해서 일이라는 녀석은 일 대 이로 내분한 것이다. 근데 누구랑 누구를? 있는 알파랑 베타를 일 대 이로 내분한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오게 되는 식은 삼은 이 알파 플러스 베타다라는 식을 하나 얻게 됩니다. 자, 괜찮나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식이 문자가 두 개니까 식도 두 개 필요할 겁니까? 자, 방정식 알파랑 베타가 뭐냐? 자, 바로 뭐냐면 이차 함수와 일차 함수를 연립한 식입니다. 즉 여기서 여기를 뺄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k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건데 어, 알파 베타 더해주면은 그 값이 오라는 것도 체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이용합니다. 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오. 그러므로 이거 두 개 연립해 주시게 되면은요, 위에서 아래를 빼시면 알파의 값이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 그럼 계산에 의해서 베타 값은 칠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나 k 값 구하는 거였으니까 k 값 구하기 위해서는 k는 이 두 근의 곱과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k라는 녀석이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니까 알파 베타 곱하면 마이너스 십사니까요. 결국 k의 값은 십사가 나오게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십사입니다.
됐죠? 이렇게 풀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에이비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의 점이 제일 사분면에 있었으면 좋겠답니다. 일 사분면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는 그냥 x좌표나 y좌표나 둘 다 네, 영보다 컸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겠죠. 둘 다 양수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x좌표부터 찾아볼게요. 그 x좌표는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합니다. 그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다. 분자도 세팅합니다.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다. 근데 누구랑 누구를 내분한다? a와 b를. 그래서 에이엑스좌표, 비엑스좌표 갖다 놓습니다. 자, 일부러 여러분들 좀 눈에 띄게끔 하려고 자꾸 색깔 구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정리하시면은 분모는 그냥 일이라서요. 어, 분자 육 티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이여서 결국 팔 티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x좌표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결국 뭐 정리하시면 t의 값이 사분의 일보다 커야 한다라고 정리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 방식으로 y좌표도 찾아서 그 y좌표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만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y좌표는 또 식을 써보시면은 이렇게 또 세팅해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다. 근데 누구랑 누구를? A와 그리고 B를. 됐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시면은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오가 나오게 되겠고요. 이거 정리하시면 t는 삼, 팔분의 오보다 작다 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두 개를 이용하시면은 결국 나는 이렇게 t의 값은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팔분의 오보다는 작다라는 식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다음에 마지막 이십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번입니다. 자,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십 이하의 자연수 A, B에 대하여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나오자마자 아, 큰일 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뭐 큰일 난 것까지는 아닌데 아, 세야 되네 라는 생각을 항상 하라고 했었죠. 네, 이렇게 자연수 조건을 줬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보고 적절히 조건을 조금 부족하게 줄 건데 니들이 알아서 좀 찾, 넣어서 찾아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번 조건을 보시면요, 십 이하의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점 A와 그리고 점 B, C를 연결하는 삼각형을 만든답니다. 밑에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Y축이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고 또 X축이 선분 에이씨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있는 이 Y축이 예, 여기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라는 거고요. 여기서도 M 대 N으로 내분한다라는 게 되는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그러하면 우선 저거 조건 말고는 쓸 게 내가 없으니까 그럼 써봅시다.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이 있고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여기 B 그리고 C까지 좌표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M 대 N으로 X축이랑 Y축이 그 내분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써보게 되면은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선들을 그냥 그 내분점들끼리를 서로 이어주게 되면은, 자, 어디서 많이 익숙한 삼각형 아닙니까? 네, 아, 요 점을 D라고 놓고 요 점을 E라고 두시게 되면요, 네, 닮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맞나요?
네, M 대 N으로 그리고 M 대 N으로 하다 보면은 닮음인 삼각형이 나오게 되겠고, 두 삼각형이. 자, 그러면 당연히 또 여기 있는 밑변들끼리 서로 평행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것까지. 자, 조금 오버인가요? 오버일 수는 있죠. 여기 문제가 이십일 번이나 됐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괜히 M 대 N, M 대 N으로 한 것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내분점들끼리 연결해보면은 어 얘도 그냥 저기 여기 닮음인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네. 이 선분이랑 밑변이랑 서로 평행하네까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평행하니까 당연히 기울기가 똑같겠죠. 그래서 비씨의 그 기울기를 찾아보시게 되면은 어, 직선 비씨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느냐, x좌표끼리 뺍니다. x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또 y좌표끼리 뺍니다. 그래주면은 기울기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돼요. 아, 그러면은 여기 있는 내가 디이라고 하는 이 직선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D랑 E가 각각 X축, Y축에 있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Y축, X축. 자, 그러면 그림은 안 그래 보여도요. 이게 그림이 좀 축소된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여러분들 Y축 위에 있는 점이랑 X축 위에 있는 점이 있는데 이 둘을 이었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온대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여기가 t였으면 여기도 t인 거예요. 즉 여기는 영 t였으면 여기는 t, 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x절편과 y절편의 값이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동의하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d의 좌표는 영, t 그리고 E의 좌표는 t, 영이 된다라는 걸 생각할 수 어, 좀 어렵겠지만 있겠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이 서로 똑같아야 돼요. 그 x좌표, y좌표랑 여기 x좌표가. 자, 그러다 보니까는 나는 D의 좌표를 찾으라면 찾을 수 있어요. 왜? 이 B랑 A의 내분점인 거니까. 자, 그래서 D의 내가 좌표를 찾아보시게 되면은 D의 좌표는 우선은 A와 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래서 세팅합니다. M 대 N으로 내분한다. 자, 근데 누구랑 누구를? 하면 A와 B를. 자, 근데 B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썼습니다. 자, 마찬가지 방식으로 제가 Y좌표도 이렇게 표시가 가능할 겁니다. 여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세팅해 놓고요. E의 좌표도 세팅해 놓습니다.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근데 누구랑 누구를? 이번에는 A와 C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자, 이하 동문 Y좌표도 이렇게 찾아 놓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D의 Y좌표랑 E의 X좌표가 서로 똑같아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여기 있는 요 녀석과 그리고 요 녀석이 서로 값이 같아야만 할 겁니다. 되셨습니까? 네. 아, 그렇게 따져도 되고 아니면은 거꾸로 이런 걸로 해도 돼요. 그 선생님, D는 X좌표가 그럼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이 영이 나와야 돼요. 아니면은 그리고 또 지워놓고 E의 Y좌표가 영이 나와야 합니다. 괜찮나요? 이게 조금 더 간단할 것 같다. X축 그리고 Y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는 분모가 영일 수는 없으니까 분자가 영이어야만 해가지고요. M의 값은 에이엔이 된다.
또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비엔이 영이어야 되니까 비엔은 이엠이 된다라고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을 갖다가 내가 두 배씩 해주면 이엠은 이에이엔이 되면서 네, 이엠, 이엠이 서로 똑같아졌네. 자, 그러면 이에이엔과 비엔이 서로 똑같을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에이엔은 비엔이 된다. 근데 n은 어차피 양수니까 이거 뭐 양의 정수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양수니까 양변에 똑같이 나눠줘도 상관없습니다. 영이 아니니까. 그럼 나눠주시게 되면 이에이는 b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되셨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냐면요. 삼각형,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개수거든요. 자, B랑 C는 어차피 결정돼 있습니다. 그러면 점이 결정돼 있습니다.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가 몇 개가 나올지는 결국 여기 있는 A좌표가 몇 개 나오냐가 결정되거든요. 몇 개냐에 따라서. 그러면 A랑 B의 그 순서쌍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A랑 B는 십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A랑 B는 기본적으로 일 이상 십 이하여야 돼요. 그래서 A, B 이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낼 때 A 값이 일이면 B 값은 이여야 합니다. 두 배. 그리고 A가 이였으면 B는 사, 삼이었으면 육, 사였으면 팔, 오였으면 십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육일 땐 안 됩니다. B가 십을 넘어가 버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A는 오에서 끝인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다섯 개의 점밖에 나올 수가 없으니까 삼각형도 다섯 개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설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내분점에서는 어렵게 하자면은 이렇게까지도 나올 수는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것도 사실 옛날 문제다 보니까 지금은 또 더 어려워질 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충분히 착실하게 좀 공부를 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해주시고요. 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